안녕하세요 여러분, 반딧불이팜 야생화 꽃농부입니다. 주문은 문자로 꼭 부탁드릴게요. 문자 답변은 저녁에 해드립니다. 낮에는 농장 관리와 택배 준비로 너무 바빠서 답변을 못한답니다. 추가 주문은요 자제해 주시고요. 한꺼번에 주문해 주세요. 선도를 위해서 당일 준비해서 택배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많이 택배를 발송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급하신 분은 여유있게 주문해 주시고요. 날짜 지정은 되도록이면 삼가해 주세요. 가을을 밝힌다 하여서 추명국이죠. 추명국은요, 호꽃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단아하니 참 뒷모습도 이쁘고 앞모습도 예쁜 추명국인데요. 월동 잘 되고요. 한번 심어 놓으시면 이렇게 무더기로 꽃을 피우는 추명국이랍니다. 추명국은요, 뿌리 번식이 왕성하여서 금방 개체수를 늘릴 수가 있고요. 꽃도 하늘하늘 국화가 피기 전에 이렇게 꽃을 피운답니다. 추명국 세력 한번 보실까요? 정말 엄청나죠? 뒤쪽 라인에 심어주시고요. 키가 좀 큰 편에 속합니다. 왜성 자주초롱꽃 세 포트 10,000원입니다. 연핑크는 키가 커서 잘 쓰러지는데요. 이 왜성 자주초롱꽃은요, 꽃도 무지무지 많이 달리고요. 키가 30에서 40cm 내외이기 때문에 잘 쓰러지지도 않는답니다. 묵은둥이 자주초롱꽃 모종이어서 그런지 원래 작은 포트에서 이렇게 많은 꽃들을 달았는데요. 키우는 방법은요, 장소 불문 어디서나 잘 자라는 왜성 자주초롱꽃이랍니다. 저는 나무 밑에 자주초롱꽃을 심어 두었는데요. 풀도 잡아주고 나무 아래 예쁜 자주초롱꽃을 피워주니 한결 더 사랑스럽답니다.
원추리꽃 4포트 12,000원입니다. 향수를 자극하는 원추리꽃이죠. 어린 수는 나물로 섭취 가능하고요. 주황색으로 피었다가 이렇게 점점 색이 짙어지는 원추리 꽃이랍니다. 비를 맞은 원추리꽃 참 예쁘죠? 내년에 원추리꽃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운답니다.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요, 씩씩하게 잘 자라는 원추리는요, 전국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번식도 알아서 잘 한답니다. 특별한 병충해도 없고요. 돌틈이나 아무 곳에서나 잘 자라는 원추리, 자연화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죠. 현재 모습이고요. 4포트 12,000원입니다. 부산 꼬리풀 4포트 12,000원입니다. 부산에서 발견되었다 하여서 부산 꼬리풀인데요. 키는 15에서 20cm 정도입니다. 귀염귀염한 부산 꼬리풀 한번 보실까요? 군락으로 성장하는 특성이 있고요. 세력이 왕성해서 지피식물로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너무 빼곡히 자라서 잡풀들이 하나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피식물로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꽃들도 보라색으로 피어나서 귀엽고요. 특히나 살짝 구부러져 있는 모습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부산 꼬리풀입니다. 현재 모종 상태이고요. 꽃대를 살짝 물고 있는 모종도 보이고 앞으로 꽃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삼색 조팝나무 한 포트 10,000원입니다. 핑크빛 꽃볼이 너무나 사랑스럽죠? 잎의 색이 세 번 변한다 하여서 삼색 조팝나무가 되었고요. 삼색 조팝나무 나무이긴 하지만요, 키가 1m 이하로 작게 자라고요. 꽃도 풍성하게 피는 특성이 있답니다. 전국 노지월동 가능하고요.
키우기도 좋고요. 특별한 병충해가 없어서 초보자님도 키우기 좋은 삼색 조팝나무입니다. 핑크빛 꽃들이 털실같이 모여서 복슬복슬하니 예쁜데요. 키가 작고 아담하게 자라서 더욱더 예쁜, 그리고 정원에 심기 좋은 삼색 조팝나무입니다. 현재 모습입니다. 왜성 부틀레아 핑크 한 포트 12,000원입니다. 봄부터 계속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는데요. 포트는요 14cm이고요. 한 포트 12,000원입니다. 키가 크지 않는 왜성종이라서 더욱더 사랑받고 있는 왜성 부틀레아이죠. 꽃대가 서리가 올 때까지 끝없이 피어나고 지고 반복을 한답니다. 노지월동 가능하고요. 꽃이 지고 난 시든 꽃은요 빨리빨리 잘라주시면 더욱더 예쁜 꽃을 오랫동안 감상하실 수가 있답니다. 끝없이 꽃을 피우기 때문에 시든 꽃은 빨리 잘라주셔요. 현재 핑크 왜성 부틀레아 모습입니다. 꽃대를 많이 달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심어주시면요 늦가을까지 꽃을 계속 볼 수가 있답니다. 왜성 부틀레아 많이 없으니 서둘러 주셔요. 블루세이지 4포트 12,000원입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블루세이지죠. 정서적으로 풍부함을 그리고 사랑을 듬뿍 하게끔 만드는 꽃 블루세이지입니다. 여러분 마음속에서 블루 블루 그리고 보라보라 많이 찾으셨죠? 보라와 블루의 두 가지 색을 결합한 듯 청보라빛을 띠고 있는 블루세이지입니다. 블루세이지는요 한번 개화를 시작하면 서리가 올 때까지 꽃이 계속 피고 지고 반복을 하는 장기 개화하는 꽃이죠. 키우는 방법도 그리 어렵지 않고요. 씨앗이 떨어져 내년 봄에 새싹들이 꺼물꺼물 귀엽게 올라온답니다. 자연발화 가능한 블루세이지 꽃이랍니다. 그럼 블루세이지 어떻게 활용하면 될까요? 저는 이렇게 드라이 플라워를 하기 위해서 끈으로 블루세이지 수확하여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예쁘지 않나요?
블루세이지 현재 모습입니다. 곧 꽃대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에키네시아 네포트 12,000원이고요. 색상은 핑크, 화이트, 옐로우, 그리고 레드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키네시아 씨앗을 파종하여서 키운 모종이기 때문에 색상이 다소 섞여 있을 수가 있으니 이 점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색상이 섞여 있어도 예쁘지만요. 같은 색상을 이렇게 무더기로 심어주셔도 예쁘니 색상이 틀린다고 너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무더기로 피어있는 빨간색 한번 보실까요? 에키네시아 특성은요, 꽃들이 깔끔하니 예쁘다는 것입니다. 다음은 핑크입니다. 핑크도 역시 기본 중에 기본이죠. 핑크는 핑크대로, 레드는 레드대로 이렇게 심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노란색 에키네시아입니다. 그리고 깨끗함을 자랑하는 화이트 에키네시아입니다. 에키네시아 꽃모종은요, 꽃대를 물고 있는 것도 있고요. 물지 않는 에키네시아 꽃모종이 갈 수도 있습니다. 원래 늦게 아마 꽃이 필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에키네시아 꽃모종을 심어주시면은요, 올 가을부터 뿌리가 잘 발달하여서 내년 여름에는 예쁘고 풍성한 에키네시아 꽃밭을 만날 수가 있답니다. 겹 미나리 아제비 네포트 12,000원입니다. 겹 미나리 아제비는요, 이렇게 번짐이 너무 좋아서 한가득 꽃밭을 만들어 주는데요. 겹 미나리 아제비는요, 키우기도 만만하니 좋고요. 줄기에서 이렇게 발이 잘 나오는 편인데요. 줄기에서 발이 나오면 가위로 잘라서 화분에 심어주시면 된답니다. 현재 모습이고요. 겹미나리 아제비 봄에 핀 것을 한번 잘라 주었더니 또 이렇게 꽃을 피우네요. 발이 나온 미나리 아제비는요, 화분에 이렇게 모아서 심으셔도 예쁘고요.
저는 그냥 배수로 옆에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심어 두었더니 풀도 잡아주고 꽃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는 겹미나리 아제비랍니다. 저는 2년차가 되니 이렇게 한밭대기 겹미나리 아제비 꽃밭이 되었답니다. 핑크 펜스테몬 3포트 12,000원입니다. 항상 인기가 많은 핑크 펜스테몬인데요. 노지 월동 잘 되고요. 씨앗이 떨어져 자연 발화도 가능하답니다. 풍성하게 키우는 꿀팁은요. 성장순을 적심을 해주면, 저는 요 자리를 적심을 하였는데요. 곁가지가 많이 생겨서 더욱더 풍성하게 꽃을 피운답니다. 핑크 펜스테몬 구매하시고 꽃을 보신 고객님들께서 꽃이 너무나 예쁘다고 많은 칭찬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핑크 펜스테몬 꽃모종을 심어주시면 올 가을에 꽃이 살짝 왔다가 내년 봄에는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운답니다. 내년 봄에 풍성한 꽃을 보시기를 원하신다면요. 올 겨울에 낙엽이나 왕겨 등으로 보온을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 핑크 펜스테몬 현재 모습입니다. 자엽 펜스테몬 4포트 12,000원입니다. 자엽 펜스테몬은요, 꽃은 이렇게 흰색을 띠고 있고요. 줄기는 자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엽 펜스테몬이 되었답니다. 자엽 펜스테몬 줄기와 흰색의 조화로움이 참 고급지고 멋진데요. 또한 한번 심어 놓으시면 노지 월동이 아주 잘 되죠. 자엽 펜스테몬은요, 대도 좀 꼿꼿한 편이고 비바람이 불어도 잘 쓰러지지 않습니다. 키우기 쉽고요. 순둥순둥 하면서도 특별한 병충해도 없고요. 초보자님들도 키우기 좋은 자엽 펜스테몬입니다. 꽃은요, 내년 봄에 필 수도 있고요. 하얀색 꽃이 다글다글 피는 자엽 펜스테몬 추천드립니다. 자엽 펜스테몬 현재 모습입니다.
화이트 캔디 4포트 12,000원입니다. 화이트 캔디는요, 노지 월동 아주 잘 되고요. 겹으로 피어나는 하얀색 꽃이랍니다. 키는 다소 큰 편에 속하니 뒤쪽 라인에 심어주시고요. 몽글몽글 하얀색이 겹으로 피어나는 귀엽고 작은 꽃이랍니다. 하얀색이 여러 송이 모여서 더욱더 귀여움을 자랑하는 화이트 캔디입니다. 화이트 캔디도 역시나 키우기 쉽고요. 아주 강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화이트 캔디 옆에는 풀이 잘 자라지 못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풀이 많이 나는 곳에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토케시아 3포트 12,000원이고요. 깨끗하면서도 꽃송이가 큼직큼직하니 예쁜 스토케시아입니다. 스토케시아는요, 노지 월동 잘 되고요. 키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40에서 50cm 정도 자라고요. 스토케시아도 다년생이다 보니 모종을 심으시고요. 3년차가 되면 무리를 이루어서 동그란 모양을 이루는데요. 그때 꽃이 바글바글 많이 온답니다. 스토케시아 역시 올 가을에는요, 꽃이 살짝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년 봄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운답니다. 현재 2년차 스토케시아 꽃모종입니다. 빨간색 뱀무 4포트 12,000원입니다. 뱀무가 여러가지 색상이 있지만요, 빨간색 뱀무가 눈에 확 띄고요. 제일 예쁜 듯 합니다. 빨강 뱀무 생동감 넘치죠? 빨강 뱀무 또한 노지 월동 잘 되고요. 한번 심어 놓으시면 그 자리에 해마다 꽃대를 쏙 올려서 꽃님들을 기쁘게 맞이하는 빨간 뱀무랍니다.
빨강 뱀무 또한 키우기 그리 어렵지 않고요. 키는 50에서 60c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빨강 뱀무 원래 심어주세요. 그럼 뿌리가 잘 성장하여서 내년에 예쁜 꽃을 풍성하게 피워준답니다. 다년생 꽃들은요, 항상 그해 봄에 심는 것도 좋지만 그 전해에 심으셔서 다음해에 예쁜 꽃을 보는 것이 키포인트죠. 내년 봄을 위해서 지혜롭게 올해에 빨리 서둘러서 심어주세요. 옐로우 체인 4포트 12,000원이고요. 이 옐로우 체인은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이렇게 줄기가 늘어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화분에 심으셔서 이렇게 줄기가 늘어지도록 키우시면 멋스러운 노란색 꽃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옐로우 체인 또 하나의 키우는 방법은요, 약간 경사진 곳에 이렇게 심어주시면 된답니다. 저는 자라는 성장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풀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경사진 곳에 심어주었죠. 옐로우 체인 잘 활용하면요, 잡초도 잡고요, 노란색 예쁜 꽃도 보고 정말 일석이조죠. 보이시죠? 정말 풀이 하나도 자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옐로우 체인이 지면을 꽉 덮었기 때문이죠. 옐로우 체인 심지 않은 건너편은 풀이 무성하고요. 옐로우 체인이 있는 곳은 정말 풀이 없죠. 밑에는 배수로가 흘러가네요. 보라색 꽃이 예쁜 아주가 4포트 12,000원이고요. 아주가를 봄에 이렇게 듬성듬성 심어 주었더니요. 두 달 후쯤 지나면 땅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가가 지면을 꽉 덮고 있습니다.
꽃님들 올해 잡초 제거하느라고 너무나 힘드셨죠? 예쁜 꽃밭을 만들기 전에 정말 풀하고 싸움에서 두 손 두 발 다 들고 계실 텐데요. 이럴 때 꼭 필요한 식물이 바로 아주가이죠. 아주가는 번식을 워낙 잘하기 때문에 꽃님들의 수고를 덜어줄 거랍니다. 지피식물 중 최고의 자랑을 하는 아주가입니다. 꽃님들 지피식물 아주가 잘 활용하셔서요. 허리도 쭉 펴시고 예쁜 꽃밭도 여유있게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주가 현재 모습입니다. 꽃봄의 꼬리 흰색 4포트 10,000원입니다. 꽃봄의 꼬리는요 정말 키우기가 쉽죠. 노지월동 아주 잘하고요. 꽃이 귀한 여름에 이렇게 하얀색과 핑크 꽃봄의 꼬리가 피어나죠. 꽃봄의 꼬리는요 장소 불문하고 어디서나 잘 자라고요. 키는 다소 큰 편에 속하니 뒤쪽 라인에 심어주셔요. 핑크 꽃봄의 꼬리 4포트 10,000원입니다. 흰색과 핑크색 옆에 같이 심어주면 둘이 짝꿍처럼 잘 어울리겠죠? 꽃봄의 꼬리 흰색은 깨끗해서 초록과 잘 대비되어서 예쁘고요. 핑크색은 너무 화려하지도 않으면서도 연한 핑크색이라 더 하늘하늘 하면서 예쁜 것 같습니다. 아스타 4포트 14,000원입니다. 색상은요 보라와 핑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스타는요 추위에 아주 강한 식물인데요. 영하 30도까지 견디니 북부지방 이상도 안심하시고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꽃망울을 달고 있고요. 앞으로 계속 꽃을 피겠습니다. 아스타는요 삽목도 잘 되는 편이니 내년에는 삽목해서 개체수 많이 늘리셔도 되겠습니다.
보라와 핑크는요, 둘 다 겹으로 되어 있는 아스타랍니다. 더욱더 풍성한 아스타인데요. 겹핑크 4포트 14,000원입니다. 핑크는요, 진한 겹핑크인데요. 진한 겹핑크 그리 흔하지 않는데 아주 예쁘답니다. 현재 아스타 모종 상태이고요. 아주 튼실하게 잘 성장하였습니다. 겹으로 되어 있는 진한 보라색 아스타와 핑크 아스타 많이들 사랑해 주셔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반딧불이 꽃농부였습니다.